매기님, 앞이 안 보여.
네. 저도 지금 안녕하세요.
채널 효초입니다.
저희가 오늘 짠짠 인터뷰로 돌아왔습니다. 짠짠 인터뷰 무슨 컨텐츠인가요?
사실 제가 홍보실에서 효성중공업 보도자료를 쓰는데요.
네.
너무 알토란 같고 알찬 보도자료가 많은데 이거를 먹고 씻고 즐기는 시간이 너무 부족해요. 보도자료를 얌얌 꿀꺽 이렇게 떠먹여드리는 시간을 한번 만들어 보고자 왔습니다. 첫 단추가 잘 껴져야 그 다음 단추가 이렇게 쭈쭈쭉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단추. 그래서 저희가 효성중공업에서 CDP라는 이 어렵고 처음 듣는 이 상을 최우수 등급을 받았다고 해가지고 저희가 그 담당자분을 오늘 모셨습니다. 누구시죠? <laughs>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전략본부 그린경영팀의 유민수 과장입니다. 반갑습니다.
환영해! 환영해!
에코맨! 오늘 과장님이 그냥 오신 게 아니라고 들었어요. 뭔가 수상을 하셨다고 들었는데 이거 먼저 목에 한번 걸어드리고 <laughs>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Congratulation.
짠!
먼저 2월 10일에 효성중공업이 탄소경영섹터 아너스를 수상했다고 했는데요. 이게 어떤 상인지 간단하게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CDP에서는 그 여러 항목들에 대해 가지고 기후변화 관련된 부분들에 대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탄소경영 섹터 아너스라는 상은 국내에 한정해서 여러 산업 부분에 있어서 가장 높은 등급을 받은 기업에 한해서 주고 있는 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번에 이 효성중공업이 최초로 받았잖아요.
네, 효성중공업은 최초로 받았고 그전에 효성지주사 그리고 첨단소재, 효성 TNC가 이 상을 수상한 적이 있습니다.
네. 그 CDP를 찾아봤더니 탄소정보 공개 프로젝트의 약자더라고요. 이게 영국 런던에 본부를 둔 비영리 기관이라고 하는데 이게 어떤 일을 하는 곳일까요?
말 그대로 기업의 탄소 정보를 공개를 요청을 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기업들이 공개한 자료를 바탕으로 기업을 평가를 하고 있고요. RE100과 같은 부분에 대한 것도 이 CDP에서 주관을 하고 있고, 그 외에 현재 이제 ESG와 관련된 부분에 대한 기후 정보 공시와 관련된 부분, 그리고 TCFD와 같은 부분에 대한 것도 CDP와 관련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너무 어려운 내용이 많아서 제 머리에 다 들어가고 있지 않지만 멋있는 과장님이십니다.
ESG 관련된 부분들에 대한 걸 알게 된다면 이 TCFD, CDP, RE100이라는 단어들이 그렇게 낯설진 않게 다가올 것 같습니다.
그래요?
CDP를 준비하면서 항목도 너무 많고 너무 힘들었던 순간 없으실까요?
CDP를 준비하면서 가장 힘든 거는 그거예요. CDP를 보고할 때 영국에다가 보고하는 거예요. 그래서 영어로 작성해야 돼요. <laughs>
Why?
이게 CDP 보고서를 출력하면은 말 그대로 한 100페이지가 넘어가요.
Really? Yeah? Really?
한 200페이지 아마
100, 100, 200.
Oh my God.
조금 안 될 건데, 그걸 이제 영문으로 작성하고 이제 또 작성된 거를 다시 또 똑바로 작성됐는지를 봐야 되기 때문에
직접 영어로 쓰십니까?
전부 다 직접 하진 않지만 이제 그 부분에 대한 걸 직접 확인하긴 해야 되죠.
DMB까지. 네. 네.
좀 선제적인 저탄소 시대 준비 어떤 게 있었을까요?
과거부터 온실가스의 가장 큰 규제 대상인 가스였던 SF6 가스를 대체할 수 있는 물질이 없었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그걸 사용해 왔었는데, 이제 효성중공업이 그걸 대체하는 가스를 개발을 했습니다. 지금 저희가 확인한 바로는 기존에 배출되는 온실가스 대비 약 98% 정도 감축할 수 있는 것으로 저희가 확인하고 있고, 그 외에 이제 변압기, 저희가 이제 전력 PU에서 주력으로 판매하고 있는 제품 변압기에서도 기존에 사용하고 있는 절연유에 이제 친환경 절연유라고 해서 좀 더 쉽게 분해가 되고 환경에 친화적인 그런 절연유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실질적으로 제품을 판매하고 있는 그런 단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좀 이렇게 준비하시면서 보람된 순간이라든지 회사가 좀 자랑스러웠던 순간들이 있으셨을까요? 이건 생각할 시간 <laughs> 이거는 바로, 바로 대답이 나왔어요. 실패, 지금 실패하셨습니다.
이거 쇼츠로 하나 제작해 주세요.
짠! 저탄소 제품이 어떻게 나오게 됐냐를 생각해 보면 이제 R&D 단계부터 그 저탄소 제품에 대한 연구 개발, 그리고 또 그 부분을 관리하는 관리부서, 또 그리고 실질적으로 그 부분을 영업하는 영업부서들이 이제 다 같이 모여서 그런 저탄소 제품에 대한 개발, 또 제품 판매 이런 것들이 이루어졌다고 생각해서 그 부분들이 다 같이 한 팀으로 다 모여서 이 업적을 이뤄낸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 부분이 가장 뜻깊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그냥 다 취합해서 그냥 단순히 보고하는 것만 제가 했을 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그 회사의 경영에서는 이런 분들이 훨씬 더 중요한 역할들을 하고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전사적인 one team spirit으로 우리 CDP가 수상이 된 거잖아요. 제가 과장님께 꽃목걸이를 달아드렸지만 어떻게 보면 중공업의 모든 일원들이 다 같이 수상을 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ESG 꿈나무들을 위해서 한 말씀 해주신다면.
지금 이제 국내에서 ESG가 대두가 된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도 마찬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는 그냥 ESG, ESG 하다가 점점 현재는 이제 심화되고 고도화되고 요구하는 사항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 거예요. 제가 지금 주로 하고 있는 환경 부분에 있어서는 제품의 탄소 발자국이라고 해서 제품에서 발생되는 탄소 배출량을 이제 뭐 산정을 하라는 것이든가, 고객사에서 너 우리 기업에 너네 우리 그 고객사로 들어가는 탄소 배출량은 얼마인가, 이런 것도 요구하기도 하고요. 그런 변화들을 이제 계속해서 조금씩 살피고 이런 트렌드를 읽어갈 수 있다면은 ESG와 관련된 부분에 대한 것들을 많이 도움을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CDP에도 이제 포함되지만 지금 ESG 부분에서 생물 다양성 관련된 부분에 대한 중요성이 높아지고 있어서 23년에는 이제 지금 하고 있는 그 잘피숲 관리 사업을 잘피숲 복원 사업으로 확대해서 추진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이제 더 열심히 해서 생물 다양성 부분에서 앞서가는 그런 기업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효성중공업의 그 CDP 수상과 관련해서 이제 보도자료를 보면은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 거를 저희가 유민수 과장님 통해서 들으니까는 정말 약간 감동되는 부분도 있었고 좀 다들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오늘 다 같이 짠짠 인터뷰인 만큼 짠짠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멤버!
리멤버!
리멤버!